그 일산의 장반이 있었거든, 우리 형.
일 일수하는 양반.
그 캐릭, 캐릭사가 고대 말경이 챙겨간다, 이가. 그 사람 바로 일가다, 거기.
<laughs>
용돈, 용돈 상거리 떡 가가지고 일 대일 좀 떡 서가 있거든. 그러면 요정 한 줄로 줄 쭉 선다, 이가. 그 기사 한 줄로 줄 쭉 서고, 막 뒤에 법사들 쭉 서가.
예.
칼질 존나 해가. 고대 말경이는 웬만하면 다 따라가거든. 이것 들고 나가, 내 차 훔쳐가.
와, 세네.
어, 그래가 잡아가 많이 조졌지. 막말로 애가 사냥하면 돈을 안, 못 벌 수가 없거든. 아이템을 먹잖아, 무조건.
예예.
근데 거기서 욕심이 생기는 거야. 저 사행성이 조금 옛날부터 사행성이라는 게 있잖아. 왜 우리가 젤질, 데이질, 그리고 갑옷 마법 주문서, 무기 마법 주문서, 이거 자꾸 보너스를 바라는 거야.
예예.
저 예를 들어서 있잖아.
아, 강하려 하다가 계속 띄우려 하다가.
어, 하나 먹었어. 육까지 만들어. 칠 되면 세 배야.
예, 이런 족같은.
근데 육에서 칠, 일의 갭 차이가 몇 프로 정도 되는데요?
날라.
뜰 수 있는 확률이.
그때는 그게 없었지. 요즘에는 어, 아예 없었지.
아, 그때는 확률 정보가 없었구나.
진짜 오단보단이.
양아 양아치네.
어. 그때는 사람 막 요새는 뭐, 그 뭐 재물 하고 뭐 이런 거 아들 하잖아.
예, 재물 넣고 터지고 난 다음에 강화 때리고 그러잖아요.
그, 그때는 씨발 내 최고의 장비가 사셋이었는데 <laughs> 육검들만 진짜였다 진짜.
아, 그럼 완전 강화는 운이네, 운.
우리 운이지.
아.
나도 축, 축질 축대는 보지도 못했고 사실 일반 사람들은 그거는 정말 보수목 잡을 때나 한 번씩 떨어지거든. 사에서 어디 올라가면 날아가잖아. 강으로 지르면.
예예.
그때는 전부 다 사에서 오 일러시였다니까. 그 육, 칠 왜 뛰어? <laughs>
작업장 하는 애들이 띄우는구나.
그렇지. 걔들은 뭐 수도 없이 떨어지니까. 그리고 이 오만 나오고 난 뒤에 이제 젤데이 값이 좀 많이 폭락했지.
아, 오마 오마니 타면서 많이 났나 보네.
아, 오만은 장난 아니지. 축제 축제 장난 아니지. 오만은 하면 제일 꾸대기처럼 그때 뭐 한참 후회했다마는 그 일반 평층은 통일 잘 안 했어.
아.
그건 또 넓고 그리고 테일이 되잖아. 아, 옛날에 참 테일 안 됐다.
아, 텔 안 되면 좀 빡세네. 도망가기도 빡세고.
어, 어, 내 기억이 그렇지. 야, 벌써 이십오 년, 삼십 년 다 돼간다. 야.
그러니까 중국 중국 애들 들어와서 접었다 이 말이에요.
어, 중국 애들. 어, 장난 아니었다, 중국 애들. 우리 그때 믿음성 있게 해가지고 캐릭터, 캐릭 맡기는 거는 이제 못 믿으면 못 맡기거든.
예예. 그렇지요.
그 나는 장비를, 그 사람들 장비를 안 받았어, 아예.
아, 캐릭만 받고.
왜냐하면 장, 돈 장비 받으면 애들이 이제 질, 질러버리니까. 그러고 나도 이게 내가 작업장 한 게 리니지를 이제 너무 일찍 시작하다 보니까 웬만한 서버의 캐릭터들이 다 있었다니까, 내 캐릭터들이.
예. 아, 한 개씩 다 있었구나.
어, 그래가 또 이제 뭐라는 게 있고 이래가지고 사셋이나 기본 뭐 육검 요런 정도는 내가 갖출 수 있었고, 그리고 법사 이제 또 프로그램 나오고 난 뒤에는 사실 법사 하나가 정말 크거든.
아.
뒤에서 이제 힐 지원하고 그때부터는 장비가 그리 필요 없었다. 우리가 가는 사람한테 사십구에서 오십까지 키우는데 거의 진짜 몇 달 걸렸거든 사람들.
예예.
근데 일주일에 거의 일업씩 했으니까 정말 빨리 키웠지.
어, 그러면 그 업당 얼마씩 받는데요? 그때 당시에.
그때 십오만 원인가? 지금 한 백오십만 원씩 되지. 레벨도 원래는 다 안 풀렸거든. 지금은 뭐 팔십 레벨, 구십 레벨 막 이랬잖아.
예.
내 다크엘프 키울 때 내 캐릭터 육십오인가 그랬는데 하여튼 칠십 변신하면은 진짜 지존이었다 그때는. 일 대일 존 있잖아. 아, 내 아이디는 안 밝히겠는데 그 일산의 양반이 있었거든.
예. 일 일사는 양반.
오늘 형. 그 캐릭, 캐릭사가 고대 말경이 챙겨간다 얘가. 그 사람 바로 일 가다 거기.
<laughs>
용돈, 용돈 상거리 떡 가가지고 일 대일 존 떡 서가 있거든. 그러면 요정 한 줄로 줄 쭉 선다 얘가. 그 비싼 줄로 줄 쭉 서고 막 뒤에 법사도 쭉 서가.
예.
칼질 존나 해가 고대 말경이는 웬만하면 다 따라가거든. 일 대일 붙으면.
예.
그럼 한 놈 물약 떨어지면 날, 날아갈까 아이가.
예.
그럼 그 양반 간다 아이가. 다음 이제 <laughs>
혼자야?
그게, 그게 재밌어가지고 있잖아.
와. 그 얼마나 재밌노? 내 캐릭 존나 강하면 지- 재밌지.
아, 존나 재밌다. 이게 왜냐면 워낙 세월이 많이 지나고 업데이트 된 게 많잖아.
맞지, 맞지요.
아, 그래. 나도 이게 순서가 헷갈릴 수도 있고 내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고.
그럼 작업장 하다가 접고 난 다음에 솔직히 리니지를 그래 오랫동안 작업장 하면 좀 그립잖아요, 게임이.
아, 아직도 그립지 사실.
프리섭 했잖아요.
그 뭐고. 어, 프리섭.
어.
프리섭 그거 해가지고 데스나이트 갑옷까지는 내가 사봤지. 한 십몇만 원 질러.
아, 아, 프리섭에서도 현질해야 되네.
아, 딱 그거 이 사람아. <laughs> 그 저, 다 돈 벌려고 하는 건데.
아,
그 프리섭도 종류 많다. 저, 저, 적대적 만드는 데도 있고.
예.
안 그러면 슬라임 경기나 뭐 버그 경기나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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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하는 경기 있잖아.
여기다 <laughs>
오십일을 사람들이 왜 만들려고 했냐면 일반 뭐 해골 변신하고 스파트 이 칼질 속도 하나 가지고 이 변신이 달, 이 틀려졌거든.
예.
이제 칼질 좀 빠른 걸로 변신하려고 해골, 이제 해골을 칼질 조금 빠르게 해. 그럼 전부 다 해골로 변신하고 다니고 있잖아. 데스나이트 이 오십이 되면은 데스나이트로 변신하고 있는 할 수 있었어.
예, 예.
그 데스나이트 변신을 하고 싶어가지고 칼질 일 점 오 배인가 빠르고.
리니지는 영 점 몇 프로 차이가 어마무시하잖아요.
오, 데스나이트의 딱 이거 서가 있는 이 포즈가 진짜 멋있었다니까.
예.
옛날에 했던 사람들은 다 공감할 거야. 그 뭐 성열이나 반응들은 내 캐릭터 레벨이 높아야 그 피통이라도 좀 커야지 싸움을 할 만하니까.
예, 예.
그래서 급속으로 많이 맡겼지.
피씨방도 변신 반지 있는 피씨방.
변신 바지 있는 피씨방. 그런 건 뭐예요?
그때는 피씨방에서 변신 반지를 현질을 해가지고 샀다니까.
아, 피씨방에서 들고 있었네.
그렇지. 어.
아, 참네.
어,
나도 먹고 좀 삽시다.
들어봤겠지만은 뭐 법사 피케이, 장로 피케이, 뭐 일옵션 피케이, 오만 피케이가 다 있었다고.
예예.
이게 이 이게 스토리가 무궁무진해. 진짜 리니지는 내가 어떻게 이 게임을 하느냐에 따라서 진짜 착실하게 사냥을 하고 뭐 모으는지, 아니면 진짜 어? 애들하고 우우 멀리 다니면서 장로 피케이, 법사 뭐 일옵션 피케이, 에볼 피케이 이래가 사, 상대방 죽여서 아이템 먹든지.
어어.
아니, 그런 방법들이 억수로 많았다는 거야. 우리 애들 다 양, 양손 들고 다니까 이제 같이 한 번씩 게임하는 애들이.
예예. 양손검 지존이라면서요 그때.
그때는 성열이고 반항이고 이런 개념이 없고 장비 좋은 애들이 뭐 주전이었으니까 뭐 걔들 용병 쓰고 이랬다니까.
예.
아덴 주고 조금 더 발전해가 이제 성따먹기로 바뀌었지. 공성전도 정말 재밌었다 옛날에는. 아들 성백기가 울고 이지랄했다.
울고.
미안하다.
촌장은 사냥 오래 하는 사람들, 경험치 많이 먹은 사람들 촌장하거든. 계란성. 이게 리니지를 못 잊는 게 음악도 한몫한다. 음악. 리니지 음악.
아, 비지엠.
그렇지. 옛날에는 그냥 이 만약에 소리를 켜놓으면 걸어갈 때는 평온한 음악이 나와. 띠리띠리띠리 이러면서. 근데 전투하잖아. 그럼 음악 바뀌거든.
예.
그 그때 나오는 음악이 진짜 가사도 없다. 지금도 들어봐.
그때는 젊을 때야 수동으로 했었지만 늙어오고 이제 일하고 이래야 되니까 오토 게임밖에 못하는 거지 뭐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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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옛날 리니지 이야기하면 참 이 좋아하는 사람들 많겠네.
형님 마지막으로 리니지는 인생이 뭐다?
낭만?
낭만.
어, 추억.
좋네 낭만. 역시 옛날 사람 낭만 좋네.
<laughs>